사랑이라는 말보다 더 좋은 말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진짜 정말 사랑합니다. 알아주세요. 이제 저도 사랑해요. 저희의 작은 우주 그리고 많은 사랑이 돼주신 여러분께 드리는 저의 마지막 노래입니다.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많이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s go.
반짝이는 별빛들 깜빡이는 불 켜진 건물
우린 빛나고 있네 각자의 방 각자의 별에서.
어떤 빛은 야망, 어떤 빛은 방황, 사람들의 불빛들 모두 소중한 하나. 어두운 밤 외로운 맘 별처럼 다 우린 빛나.
사라지지 마.
큰 존재니까 Let it shine. 어쩜 이 밤의 표정이 이토록 더 아름다운 건 oh. 저 별들도 불빛도 아닌 우리 때문일 거야. You got me. 난 너를 보며 꿈을 꿔. I got you. 칠흑 같던 밤들 속 서로가 본 서로의 빛 같은 말을 하고 있었던 거야. 우린 가장 깊은 밤에 더 빛나는 별빛. 가장 깊은 밤에 더 빛나는 별빛. 밤이 깊을수록 더 빛나는 별빛.
한 사람의 하나의 역사, 한 사람의 하나의 별. 칠십억 개의 빛으로 빛나는 칠십억 가지의 world.
칠십억 가지의 삶, 도시의 야경은 어쩌면 또 다른 도시의 밤. 각자만의 꿈 let us shine. 넌 누구보다 밝게 빛나. One. 저 어둠도 달빛도 아닌 우리 때문일 거야. You got me. 난 너를 보며 꿈을 꿔. I got you. 칠흑 같던 밤들 속 서로가 본 서로의 빛 같은 말을 하고 있었던 거야. 우린 가장 깊은 밤에 더 빛나는 별빛.
가장 깊은 밤에 더 빛나는 별빛. 밤이 깊을수록 더 빛나는 별빛. 도시의 불
어, 저희에게 어, 또 다른 세상을 여러분이라는 세상을 이렇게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무서운 일이 있어도 괜찮다는 얘기를 해주고 싶었고 어, 무슨 일이 있어도 사랑한다는 얘기를 해주고 싶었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Shine, dream, smile. Oh, let us light up the night. 우린 우리대로 빛나. Shine, dream, smile. Oh, let us light up the night. 우리 그 자체로 빛나. Tonight.